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번 피드백에 말했던 것처럼 무작정 뒷라인을 끌고 갈 필요는 없다 말씀을 드렸었죠.
네.
여기서 뭐냐, 일 단계 일단은 같이 간 다음에 상대팀 포지션을 보고 앞라인을 끌고 가기 맛있는지 혹은 앞라인 끌고 가기 맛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뒷라인 어그로 빼기.
그죠, 뒷라인 쪽으로 끌고 가도 된다라고 했었죠. 근데 알콩이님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 갔을 때 상대가 왼쪽으로 나가는 게 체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도 바로바로 오른쪽으로 파줘야겠죠.
네. 아.
그러다가 이쪽에서 메이랑 싸우다가 메이 쪽 와가지고 이제 빠지게 됐고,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내가 사이드 메이랑 리퍼가 붙는 쪽을 유리하게 막을 수 있진 않잖아요. 그죠?
네.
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 사이드를 포기하면 우리 뒷라인이 물려서 죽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억지로 그거를 커버하려다가 본인이 죽으면은 거기서 이제 말짱 도루묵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냥 본인 위주로 이기적으로 게임하는 게 맞습니다.
네. 네.
여기서도 사이드로 가고. 근데 여기서 아쉬운 게 지금 나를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는데 이게 살짝 이제 세게 한번 끌을 수 있는 타이밍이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끌었다, 안 끌었다?
안 끌
여기서 이제 이쪽 벽 끼면서 천천히 얘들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쭉 갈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조금만 더 앞으로 걸어가면서 이제 드르륵 하고 원터치 한번 끌었다 생각해봐요.
네. 음.
좀 더 잡을 수 있는 각을 쉽게 볼 수 있었겠죠. 여기서도 아쉬운 게 아마 점멸을 뒤로 탔을 것 같거든요. 어, 그래도 벽 끼면서 점멸 낭비 안 하고 드리블하는 이제 여유가 있는 거 되게 좋죠, 지금도. 여기서도 끌으면서도 이쪽으로 점멸 타도 좋았고요.
<laughs>
그죠?
네.
잘했네 이건. 그러니까 무시하고 하니까 미쳤냐고 쌩 끌고. 처음에 플레이했던 것보다 훨씬 달라졌죠, 여유가.
네.
캐리 각도 생기고. 여기서 아쉬운 게 역행이란 스킬을 제가 어떻게 쓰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최대한 안 쓰게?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대치 상황이나 안 빠지는 게 좋겠지만은 이 역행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 이런 딸피들이나 순간적인 무리하는 각을 써가지고 잡기 위해서 쓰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럼 앞에서 상대팀 바티스트 스킬이 다 빠진 게 체크가 됐죠?
네.
그럼 여기서도 그냥 이거 점멸 탁 받고 이거 한번 원탄창 한번 노려보고 역행 눌렀으면 좋았을 텐데.
네.
그죠?
아. 네네.
불사장치랑 이제 반피 이하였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더 과감하게 노려도 되는데 이건 조금 아쉬웠다?
네.
그래도 잘한 거는 뭐 문제 잘하긴 했죠. 그래도 그래도 잡았고. 여기서도 이런 거를 집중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바티스트를 잘 잡고 리퍼를 잡으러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유일한 변수는 리퍼가 망령화를 부수고 순간적으로 나한테 세게 때려가지고 피업을 받으면서 나를 잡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이런 것도 그냥 이런 거 빠르게 잡는다 이렇게 점멸 쓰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냥 거리 조절하면서 끄는 거예요. 그래야 얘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니까.
네.
순간적으로 위험할 뻔했죠. 얘가 잘 쐈으면.
네.
그래도 일단 첫 번째 싸움 캐리를 했죠. 지금 보면.
이런 것도 야타 이런 거 있잖아요. 한 야타 물러갈 수 있어 없어요?
네. 있어요.
아니죠. 여기 가봤자 점멸 두 개 다 쓰면서 가야 하는데, 그죠? 애매하죠.
아.
얘들 지금 아직, 그죠?
음.
한타는 자리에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얘가 얘들이 여기서 이제 영향을 행사하려면 여기라거나 여기까지 나와야겠죠.
네.
그럼 그때 물면 돼요. 그럼 지금 요걸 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신나면 여기서 야타 들어가 안 나오고 요거 그냥 뒷받치면 돼요. 이렇게.
음.
굳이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미 한타에 이제 궤도 자체에 안 들어오는데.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급하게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죠? 왜냐? 한타 우리가 먹었고 거점 우리가 먹었고 상대가 들어와야 하는 입장이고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내가 억지로 뒷내는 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죠? 그러니까 절대 급해질 필요가 없어요, 트레이서님 이때. 근데 이때 조금 아쉬운 게 때리다가 은근슬쩍 요런 곳에 숨어 있다가 펄스 있잖아요.
네. 네.
숨어서 상대팀은 그러면 트레이스를 인지를 못한 상태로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럼 그때 펄스 부착을 했으면은 붙이기 쉽다 어렵다?
아.
그죠? 펄스 있을 때는 좀 숨어있는 게 좋습니다. 이때도 너무 조금
<laughs> 리퍼를 못 찾아 가지고.
리퍼 하는 게 조금 아쉬웠고, 일단 여기서 아 뭐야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있어도 좋았고, 앉아서 가만히.
음.
그리고 그럼 얘들 어떻게 되겠어요? 어 가야겠다 하고 인지를 안 하고 들어가겠죠? 이런 거 부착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쉽잖아요. 근데 인지를 다 시켰고, 이거 죽은 건 아쉬운 거라.
좋아요.
혹시 저번 피드백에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사이드를 뚫을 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타를 치고 자리를 뚫어야 하는 입장이 됐을 때 어떤 식으로 뚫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기억나시나요?
상대가 자리 안 먹은 쪽으로.
상대가 자리 안 먹은 쪽으로. 자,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서도 오른쪽 리퍼가 있죠? 그럼 여기서도 이거 보고 아 만약에 뚫기가 어려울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여기를 뚫어도 돼요. 아시겠죠? 그게 아니면은 상대가 이쪽 요런 곳으로
네. 음.
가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상대 리퍼가 힐각에서 막아야 하는데 힐각이 아닌 곳으로 막, 막고 있다가 사이드 뚫을 만해서 뚫었고 키리코도 붙어줬으니까 세게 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어그로를 끌면서 내가 상대팀 시선 계속 빼주는 거. 근데 쟁탈이라거나 이런 점령 같은 맵에서 있잖아요. 아, 억지로 이렇게 하지 말고 거점 밟으세요.
네.
여기 치트키예요. 그럼 상대 다 빠지거든요.
네. 네.
어, 죄송한데 잠시만요.
네.
자, 잠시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자, 자리 혹시 계신가요?
네네.
아, 죄송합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볼게요.
네.
여기서 그러니까 드리블하고 뺐고 잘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이드를 풀어주니까 계속해서 앞에서도 앞이고 뒤에서도 계속 바티스트나 야타 같은 애들 자원을 먹으면서 게임을 하니까 리퍼가 그럼 힐이 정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laughs> 네. 안 들어가요.
그죠? 그리고 정면 입장에서는 지르지도 못하고 한쪽을 뭐 밀 수도 없고 양각으로 계속 긁히면서 게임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잘 됐죠 되게.
네.
아, 지금 이런 습관을 좀 더 확실하게 잡으면서 조금씩 더, 더 피드백이 들어가면은 티어를 무조건적으로 올릴 수 있을 거예요. 계속해서. 그래서 여기서도 리스크 없이 딜 로스 없이 계속 잘하고 있고. 아, 취소. 갑자기 시체가 돼있네.
<laughs> 아니, 이게 리퍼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가 말했죠. 리퍼 같은 거 이거 이런 거 망령화 빠진 거 유일한 변수가 얼굴 붙어줘서 피흡, 패시브 아시죠 리퍼?
<laughs> 네.
때리면 피치하면서. 그러니까 얘는 끝까지 그냥 아웃복서로 때려줘야 돼요.
네.
인파이팅 해주지 말고. 이건 뭐 아쉬운 거죠. 이렇게 죽는 건 뭐 피드백 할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도 이런 판단이 되게 중요한 게 오른쪽 상단에 일단은 킬 로그가 두 명이 뜰 거예요 이제. 그죠?
네.
여기서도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니라 어차피 거점 뺏겼잖아요. 그리고 리, 탱커도 없어.
네.
어차피 여기서 이제 누군가를 잡거나 그런 각이 나와야 안 나와요? 펄스도 없는데.
안 나와요.
그죠? 그럼 이럴 때도 그냥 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살아서 그냥 막턴 터치를 해주고 우리 팀 두 명 합류할 시간 벌어주면서 그냥 하는 게 더 낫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거 트레이서가 전 한타, 그러니까 마지막 한타 전에 죽어준 게 좀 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아마 못 밟을 거예요. 여기서도 디바가 있고 상대팀 야타하고 바티스트가 뒤에서 때리잖아요.
네.
여기서도 그냥 이쪽으로 점멸 탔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드르르. 아니면 여기서도 점멸 두 개 이렇게 텅텅 쓰든가.
네.
그래도 됐다. 근데 뭐 물론 지금 이것도 문제될 건 아니에요. 그 제가 말하는 건대로 했다가 디바나 이런 애들이 때리러 오면서 스킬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 거점대가 좀 어려웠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계속해서 그냥 트레이서님이 상대가 있는 쪽으로 이제 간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프리 롤로 내가 없는 쪽에서 놀아야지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어.
결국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게 게임을 보면은 상대팀 조합이 어때요? 사이드를 나를 쫓아올 게 있어요 없어요?
쫓아올 건 리퍼 하나?
쫓아올 게 리퍼 하나. 근데 기본적으로 트레이서님 점멸이나 이런 역행 스킬이 있다 보니까 쫓아올 게 없어요. 따라올 게 한 번에.
네. 네.
그죠? 그러면 아, 상대 조합에서 사이드를 묶을 게 없네.
네.
나 사이드 그냥 마음대로 돌면서 게임해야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말했던 것처럼 일 단계가 뭐라고 했었죠?
음.
오버워치에서 트레이서로. 어? 상대 앞라인 칠 게 있나? 맛있게 칠 각이 있나? 이런 거 판단을 하면서 없으면 어, 내가 사이드를 좀 마음대로 놀아야겠다.
없으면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상대 조합같이 이런 사이드가 막을 게 일도 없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크게 크게 돌면서 게임을 해도 돼요.
네.
마음대로.
네.
사이드가 내 집이다 하면서.
네.
욕심 부리지 않기. 결국 이렇게 내가 뒷라인 딜각을 계속 어그로 빼면서 내가 여기 있다고 시선만 빼줘도 이득은 본다. 아시겠죠?
네.
여기서 제일 최악은 뭔가를 하려다가 역행 빠지가, 역행 빠질 수는 있어. 오케이인데 죽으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죠.
네.
근데 여기가 지금 정확하게 티어가 몇이었죠? 저번에 플래티넘이었는데.
지금 플레 아직 플레긴 해요. 플레 이.
음. 근데 저번보다 플레이가 훨씬 좋아지셨거든요, 확실하게. 여기서 일단 알아야 하는 게 뭔가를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네.
이제 점점 높은 티어나 이런 티어로 가면 갈수록 트레이서가 스킬이 빠진다거나 역행이 빠진 걸 체크를 하고, 어?
음.
얘 턴 끝났네. 앞으로 밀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티어가 점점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금화 오까지도 그건 안 돼요.
어.
트레이서 그냥 뒤에 있으면 계속 시선이 빠질 거란 말이에요.
네.
이 캐서디처럼. 그래서 안 죽으면서 게임만 해도 티어는 자동으로 오를 거예요.
네.
진짜로. 아직 심연이에요, 경쟁전은.
그러자마자 죽을 예정이에요. <laughs>
자, 뭔가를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급한 건 누구다? 상대였는데 내가 굳이 점멸을 다 쓰면서 갈 필요가 있다 없다?
맞다.
근데 물론 여기서도 이제 본인 뭔가 좀 해봐도 돼요. 문제될 건 아니야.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도 맛있어요, 맛없어요, 탱커?
맛없어요.
맛있는데 난?
아, 그래요?
네. 여기서도 그냥 굳이 진행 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탱커 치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디바 여기 있었을 때.
음.
아, 여기서도 지금 디바 끌었고 끌고 맛있지 않아요? 때릴 것도 없고.
근데 매트리스 때문에.
상관없잖아요. 그냥 끌으면 되지.
어.
계속 끌고 이제 디바가 어 여기서도 어, 이거 보고 이쪽으로 점멸 타면서 이렇게 때려. 계속.
네.
그렇게 해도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맛있다의 맛없다의 정의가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러니까 라인 방벽이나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정확하게 한 사, 오 초 하는 거?
음.
그리고 뭐 같은 거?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차피 뒷라인 뭐 갈, 각 아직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천천히 이거 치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도 됐었어요. 어차피 디바 계속 끌으면서 얘 자원 매트릭스나 이게 트레이서 쪽에 소비가 되면은 앞에 그만큼 유지, 상대가 밀고 들어오는 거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없어지잖아요.
아.
매트릭스가.
네.
그러니까 트레이서로 치면 그거죠. 상대를 드리블하거나 상대 쪽 들어올 때 이제 점멸을 쓰면서 드리블 해줘야 하거든요. 근데 매트릭스가 점멸로 생각하면 매트릭스가 없어. 그럼 저 드리블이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시프트를 뒤로 또 빠지거나 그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네.
이제 이런 각은 맛이 없는 거죠. 그럼 이때 뭐 하면 된다? 뒷라인 파러 가면 된다. 너무 급했어. 그래도 캐리.
아. <laughs>
근데 호그. 사실상 호그가 살아있었으면 디바가 내 쪽에 계속 이렇게 투자가 되잖아요. 붙어있는데. 그럼 이득 보는 거예요.
네. 음.
탱커가 트레이서랑 교환인데.
아, 요렇게 해도 이득이라는 거죠. 지금 게임 그냥 끝났어요. 이 두 놈이 뭐야, 치킨 왔나 하면서 계속 보고 있잖아요. 배달기사 왔나 하면서 계속 보니까 정면이 어떻게 돼요?
아니에요.
그죠.
끌려요.
경부 고속도로 그냥 개통해버렸잖아요. 지금 디바도 계속 시프트 쓰면서 이쪽으로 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돼요, 게임이.
음.
그럼 이렇게 난전이 되면 될수록 이제 디바가 어! 정신 차려야 돼, 뭐라도 해야 돼 하면서 앞을 볼 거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트레이서님이 이제 뒷라인 또 파면서 킬각 노리면 돼요. 앞뒤로 쪼이면서.
음.
이 과정에서 그냥 안 죽으면 돼요. 스킬이 안 빠지고. 근데 다 빠졌다.
네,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봐봐요. 안 죽기만 했어도 이득 받다 안 받다? 자리 다 밀어넣고.
아.
그죠. 리퍼까지 잡고. 한 삼성전자 주식 넣었다 생각하셔야 돼요. 게임 하시면서. 길게 봐야 돼요.
음. 네.
아, 이 죽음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구도가 지는 거죠. 근데 이럴 때도 상대팀 뒤쪽으로 가거나 이제 걸어갈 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점멸 한 두 개, 두 개 정도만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점멸 하나씩 쓰세요. 그냥 빠르게 빠르게.
네.
오, 지금은 저 아다리가 잘 맞겠는데 이렇게 점멸 이거 공토로 막 나가는 거 진짜 위험했어요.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점멸 써가지고 이렇게 끌으면서 각을 보든가 이런 식으로 점멸 쓰고.
아. 네.
그러니까 벽에서 벽으로 간다는 느낌을 쓰셔야 돼요. 벽, 공터로 막 나가면 안 돼.
네.
여기서 이제 하다가 두둑 맞아버리면 어떡하려고. 디바 끌끌깍 맛있죠?
에. <laughs>
어, 이런 점멸이 가장 안 좋다.
아.
이런 공터 점멸을 쓰면요, 상황 판단을 일단 못한 상태에서 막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러다가 상대 딜각이 노출되면 여기서 또 피하려고 점멸을 쓰게 돼요. 근데 여기서 자연스럽게 점멸 쓰면 또 공터란 말이에요. 공터에서 또 공터니까 또 어떻게 되겠어요?
네. 죽어요.
또 점멸 쓰겠죠. 점멸 쓰고 또 역행 빠진단 말이에요.
네.
항상 안 보이는 곳에는 점멸 써도 돼. 근데 여기서 이렇게 걸어간 다음에 시야 체크하고 끌으면서 점멸을 어떻게 쓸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음.
공터 점멸이 제일 위험합니다. 트레이서의 가장 안 좋은 습관 중 하나가. 역행 봐봐요. 가지고 있어서 유, 이제 유연하게 그냥 드리블 가능했잖아요. 끌으면서 그냥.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역행 쉽게 너무 빠졌다. 솔직한 말해서 저 티어 구간이라서 이제 이런 문제점이 딱히 리스크가 없는 거겠지만은 습관을 고치셔야 돼요. 지금부터.
네.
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부터
안전하게.
아니요, hiding. 그래요.
하이딩.
그죠? 숨어 있으라는 거죠. 이 새끼들 나 못 봤네? 이런 것도 때리지 말고. 펄스 있잖아요. 펄스 있을 때 사이드를 숨어있고 때리다가 펄스 붙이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절대 그러지 마세요.
네.
왜냐면 때리면은 순간적으로 얘네들이 반사신경이 빠른 애들이라고 가정을 뒀을 때 바로 반응을 해요. 어, 트레이서 있네 하면서 무빙을 치게 된단 말이에요. 트레이서를 인지를 하고. 근데 안 끌고 펄스를 붙여야 어 뭐야 뭐야 붙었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네. 음.
이런 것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laughs> 죽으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여기서도 우리 땅부터 봐줘도 좋고. 뭐야 이거. 그러니까 펄스는 돌 때마다 계속 계속 돌리세요.
네.
이제 제가 말했던 것처럼 트레이스의 기본 운영으로 탱커를 끌으면서 하는 그 각도 있고 뒷라인을 노리면서 가는 각도 있잖아요.
네.
근데 탱커를 치면서 또 장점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공이 빨리 차요.
맞죠. 그 궁극기를 빠르게 그냥 채워가지고 이걸로 캐리한다는 마인드로 하는 트레이스도 되게 많거든요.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면서 섞으면서 하는 게 제일 좋지만은 이런 식으로 탱커 끌으면서 캐리각을 봐야겠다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물론 시선을 빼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상대가 지금 날 보고 있어서 안 보고 있었어요.
안 보고 있었어요.
이때도 그냥 걸어가면 안 된다. 펄스도 있는데.
음.
그죠? 굳이 때려가지고, 그러니까 펄스 없었을 때는 뭐 나쁘지, 아니 펄스 없었어도 굳이 한번 쎄 끌을 수 있는 타이밍 잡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죠?
네.
굳이 나 뒤에 있다, 나 펄스 붙일 거니까 조심하세요.
음.
그죠?
<laughs>
너무 착하죠? 나 펄스 붙일 거예요. 뒤 계속 봐주세요.
<laughs>
광고하고 있죠. 물론 이득을 보긴 했지만은, 그러니까 안정감 있지 않아요? 벽 쪽으로 점멸 타면서 천천히 가니까 시야를 체크하고 나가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나를 보고 있었으니까 야타 어 나 보고 있네, 천천히 있거나 이쪽으로 점멸 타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도 되고.
네.
어! 맞아주는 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이런 가격 때 이제 얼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딸피인가.
아.
아! 펄스를 굳이 썼어야 했나?
<laughs> 음.
그냥 정리되는 구도였잖아요. 그죠?
네.
맛있다. 맛있어 맛없어. 근데 야타부터 노려야겠죠?
맞췄어요.
윈스턴이 아니라. 왜냐면 뒷라인 노릴각 나왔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무조건 킬 캐치 확률 높은 거부터 뭐겠어요?
야타.
체력이 작은 야타 쪽이겠죠.
네.
이런 거 잡아줘야 하는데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다. 타겟팅이 잘못됐죠.
자연스럽게 윈스턴 끌은 것까지 오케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야타 초월이 빠졌죠.
네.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야겠어요?
초월 끝난 야타 잡는다?
그러죠. 근데 여기서 뭐예요? 윈스턴 쳐. 이것 때문에 스노우볼 굴러가 버립니다. 그래도 궁극기를 써가지고 이기는데 왜 죽었을까?
리퍼가. <laughs>
얼굴 박았나요? 아닌데?
네. <laughs>
아! 설마. 아닌데?
얼굴을 박진 않고 뵀어요.
아! 까비. 근데 이렇게 보면 이런 의문사가 되게 많아요 지금. 이걸 좀 더 많이 줄여야 돼요.
네. 네.
이게 띵언들이 있죠. 꼰대들의 띵언. 한 번 하면은 실수 인정. 근데 두 번 이상 되면 그건 실력이다.
아.
죄송해요. 유튜브 보고 알았어요. 그런 것도. 명언.
<laughs>
여기서도 자, 상대 사이드 딱히 없고 정면 나가기 애매, 애매하죠. 탱커 끌각도 안 나오고.
네.
그죠? 그럼 사이드 돌아야죠.
네.
넓게 넓게 점을 쓰면서. 그리고 거점. 근데 거점 밟고 상대가 만약에 두세 명 온다 하면 어떻게 하기?
음 그러면 도망가요.
어디로 도망갈래요?
아 그 상대 쪽으로.
맞아요, 맞아요. 상대 쪽으로 빠지죠.
상대 기지 쪽.
맞습니다.
네네.
좋아요. 기억하고 계시고. 근데 여기서도 굳이 오른쪽하고 요 정면 몰려있는 걸 봤는데 여기로 돌았어야 했을까? 이렇게 그냥 돌면 되지 않나?
음. 네.
그죠? 굳이 리퍼, 힐 받는 리퍼 쪽에 투자가 되고 있잖아요, 자원이. 여기서도 굳이 내 위치를 알려줘야 했을까?
어.
아, 인지를 해버려 이러면. 역행이 왜 빠졌을까? <laughs> 그죠? 뭔가 사이드를 팠는데 좀 더 드리블, 내가 뒷라인 쪽 파스 끌으면서 뭔가 어그로를 계속 뺄 수 있는데 뭔가 좀 그냥 스킬이 쉽게 빠진 느낌? 어떻게 하기?
숨어있기.
Hiding. 여기서도 우리 땅에 너무 가만히 있는 거. 못 붙여도 상관없어요. 이런 거 한 붙이세요.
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피드백에서도 죽거나 안 죽거나 그게 아니라 했냐 안 했냐예요. 이 상황 때 했냐, 이 상황 때 뭐 탱커 치기를 했냐 안 했냐.
음.
그러니까 못 붙여도 돼. 붙이면 캐리했잖아. 나이스. 결국 펄스가 봐봐요. 쓰고 나서도 한테 정리된 구도 되니까 어때? 궁극기가
또 차요.
사분의 일 이상이 파잖, 차잖아요. 방금 한타에서도.
네.
그러니까 이게 빨리빨리 돌려야 돼요.
음.
트레이서가 진짜 천의 천인 게 개인 기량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구도가 많아요, 상대팀이.
음.
트레이서가 잘해가지고 펄스를 붙인다거나 그런 구도가 나왔을 때 아, 붙였네? 아, 어쩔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될 때가 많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트레이서는 캐리력이 되게 높은 딜러예요.
어.
개인 기량에 따라서. 그러니까 또 띵언이 있는데 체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 캐릭터는 사기다라는 말도 있었어요. 급하게 할 필요가 있다 없다? 들어오지도 않은 애들 상대로.
없다.
그죠? 봐야지. 여기서도 이제 날 안 보잖아. 그죠? 요렇게 이렇게 가면은 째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위험하지만은 점멸 하나 쓰고 이렇게 걸어가서 치자 체크해야죠.
아.
이런 것도 빨리 빼고 붙고가 빨라져야 돼요. 너무 느려 지금. 그냥 여기 붙어서 끌으면 되는데 지금 봐봐요. 어, 한조 째고 있나 하고 삼 초 이상 째고 있잖아요. 본인이.
네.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거의 십 초 동안 딜 로스가 심하잖아요. 그죠?
음.
이런 것도 조금 간격을 좀 좁혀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사리면서 하라는 게 잘하긴 했, 잘하긴 했거든요. 근데 본인 피지컬 믿고 벽 쪽으로 점멸 타면서 좀 더 세게 세게 해주세요.
네.
아까 문제될 건 없어요. 잘했어. 근데 여기서도 좀 아쉽죠. 펄스 있는데 계속 위치를 알려줘.
음.
여기서도 숨어있는 것까지 알겠는데 숨어서 상대 오는 거를 소리나 보고 나서 가는 게 아니라 보면서 숨어 있어야지. 이런 식으로. 어, 저쪽 가네 하면서 이제 붙어야겠다.
아.
이런 식으로. 더 일, 이. 그러면 한타는 열심히 일어나고 있는데 트레이서는 빠니보틀이죠.
<laughs>
여행 떠나고 있죠. 여기 어때 광고 찍고 있어요 혼자. 시도가 베스트였는데 구슬 반응이 조금 아쉬웠죠. 상대가 있었으니까. 그죠?
네.
해도 나쁘지 않았다. 잘했어요. 드리블해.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야, 나 여기 있다. 나 안 봐? 그럼 뒤지소. 이런 느낌으로. 이제 역행 했으니까 어떻게? 세게 박아야지. 이런 거 킬 캐치. 잘했다. 첫 번째 라운드하고 이 마지막 라운드 잘했어요.
네.
아, 두 번째 라운드도 디바랑 야타 어그로 뺀 것도 잘했고.
어.